아주아주 오래전인 기원전 이백사십 년경에 처음으로 지구의 크기를 비교적 정확한 값으로 측정했다고 하는데요. 인공위성도 없던 그 시대에 어떻게 지구의 크기를 측정했을까요? 그 당시 그리스의 학자인 에라토스테네스는 시에네라는 도시에 있는 한 우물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 들었는데, 이 우물은 해마다 유월 이십일일에 낮 열두 시가 되면 태양 빛이 우물바닥에 있는 물을 아무런 그림자도 없이 바로 비춘다는 것이었습니다. 즉, 태양이 경사지지 않고 정확하게 사람들 머리 바로 위에 있다는 사실과 같은 이야기죠. 그래서 에라토스테네스는 시에네에서 북쪽으로 약 팔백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에 높은 막대기를 꽂고 유월 이십일일 낮 열두 시에 그 막대기의 그림자 크기를 측정하고 막대기의 길이와 그 그림자의 크기로부터 각도를 환산해서 아주 중요한 정보를 알아냈습니다. 그 정보는 바로 지구의 중심으로부터 시에네와 알렉산드리아 사이의 각도였습니다. 계산 결과는 삼백육십 도의 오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약 칠 점 이 도였습니다. 물론 이 결과는 태양 빛이 지구에 평행하게 들어오고 지구는 둥글다 라는 가정하에 나온 결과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두 도시 사이의 거리를 알고 각도를 알기 때문에 에라토스테네스는 비례식으로 지구의 둘레를 계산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 당시 에라토스테네스의 계산에 의하면 지구의 둘레 길이는 팔백삼십 킬로미터 곱하기 오십에서 약 사만 천오백 킬로미터였겠고, 현대 기술로 측정한 북극과 남극을 지나는 지구의 둘레 길이는 약 사만 팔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데요. 에라토스테네스는 정말 똑똑한 학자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문제 하나 드릴게요. 에라토스테네스의 방법으로 서울과 부산에서도 막대기의 그림자 크기를 측정해서 지구의 둘레를 계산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참고로 지구는 둥글고 지구의 자전축과 공전면은 각도를 이루기 때문에 세상에서 태양이 진짜로 머리 바로 위에 오는 지역은 적도 주변의 한정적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 지도에서 빨간색 선상과 같은 위도에 위치한 지역들이 바로 그런 지역들이라고 하는데요. 이 지역들도 태양이 매일 머리 바로 위에 오는 것이 아니라 여기 쓰여진 해당하는 날짜에만 태양이 한낮에 머리 바로 위에 온다고 하네요. 예를 들어 오월 이십사일과 칠월 십팔일은 하와이의 호놀룰루와 같은 위도를 가진 지역에서 한낮에 태양이 머리 바로 위에 오는 것을 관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라토스테네스가 실험을 했던 시에네라는 도시는 현재 이집트의 아스완이라는 곳인데요. 이곳의 위도는 약 이십사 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지구 둘레의 길이를 알면 지름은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 동영상의 모든 이야기는 과학적 또는 공식적으로 검증된 이야기가 아니며, 또 동영상에 나온 날짜나 숫자들은 정확한 숫자가 아닐 수도 있으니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